너무 많이 기다렸지? 젊음의 거리로 이끌어줘서 고마워. 아, 예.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뭐 붙으셨는데요? 바지에?
뭐야 이거? 연습실에서 붙었나 보다. 떨려가지고. 처음 와봐가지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네, 알고 있습니다.
카이라고. 아, 예.
퍼스널 컬러가 어떤 건지 왜 하는 건지 알고 계세요?
난 퍼스널 컬러는 진짜 뭔지 잘 모르고 어디다 어디다 대고 얘기해야 되니? 저는 퍼스널 컬러는 뭔지 그런 거는 잘 모르고 겨울 웜 뭐, 뭐 이런 얘기를 하면 그게 뭐냐라고 자주 물어봤는데 자기한테 잘 어울리는 색깔, 분위기 이런 걸 말하는 거 아닌가요?
네. 어, 네네네. <laughs> 네. 네네. 네. 어, 맞습니다.
어.
내가 이런 게 잘 어울리는구나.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어. 저요?
네.
근데 저는 생각보다 사람이 그냥 그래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그게 나한테 왜 잘 어울리고 안 어울리나 생각 잘 못 해봤어요.
아, 그래요?
예.
그, 많이 많이 입어보시면은 이제 옷장이 좀 추려지면서 이제 사십 대, 뭐 오십 대, 육십 대로 갈수록 그 하나의 스타일로만 막 가거든요.
어.
근데 십 대 분들은 이것도 입어보고 저것도 입어보면서 막 여러 가지를 해봐요.
음.
근데 퍼스널 컬러를 하면은 여기서 천을 한 이백 가지를 대보니까 거기서 이제 옷 쇼핑을 좀 줄여서 할 수 있는 거죠.
어. 네.
그게 제일 이득입니다.
아, 그런 거. 아, 저는 그냥 위에서 형이 주는 거 맨날 얻어 입어가지고. <laughs> 떨려. 이 말이 되게 좋네요. 이게 요즘 저의 모토거든요, 이게.
<laughs> 네.
예.
한번 해볼까요?
예.
제가 이제 명도부터 시작을 한번 해볼 겁니다.
선생님 너무 준비를 너무 아,
그리고 채도. 그래서 이번에 준비하시는 그 역할도 완전 고채도 하나랑 좀 저채도 하나 역할이 좀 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마, 맞아요.
피랑 이렇게 부종이랑. 두 번째로 보는 게 청색, 탁색입니다. 그래서 오늘 입으신 게 사실 청색이에요. 다 깨끗한 색.
아, 청색.
탁색 같은 경우에는 회색이 많이 섞인 색이라서 이런 나의 색의 스펙트럼을 이제 보는 겁니다.
어,
이 웜 쿨 중에 여기서 웜 혹시 오, 저러시는데요?
웜. 네. 나 아직 늙지 않았어. 어, 어.
그래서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로 그냥 밝은 웜 쿨, 어두운 웜 쿨.
음. 이게 그 얘기였구나.
네, 맞아요.
아.
사계절로 나눈 다음에 얘를 두 개씩 또 쪼갭니다. 그게 요거예요. 가을 두 개, 겨울 두 개로 제가 아까 했던 <laughs>
어. 그래서?
이렇게 여름, 여름 약간 푸르죠? 저희가 이제 쿨이니까. 그리고 가을 다.
어떤 사진이 제일 좀 마음에 드세요?
이런 톤의 의상을 주-, 좋아해요.
오,
근데 이런 색을 입는 걸 좋아하는데 잘 안 어울린다고들 평가를 해줘요.
네. 어, 그래요? 그럼 어떤 색 입었을 때 제일 좀 반응이 좋나요?
이런, 이런 색깔.
요런 색.
예.
오, 그런 게 이제 추구미랑 퍼스널 컬러랑 부딪히는 구간입니다.
예. 아, 그럴 수가 있구나.
네, 아직 안 해봤지만.
예.
그래서 이제 이미지인데요.
예.
여긴 좀 더 재밌습니다.
어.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이렇게 네 가지 <laughs> 사진을.
어. 뭐 웅성거려, 이렇게.
캐주얼 쪽이고요. 이쪽이 정장 쪽입니다.
예.
여기는 혹시 선호하시는 쪽이 있을까요?
저는 평상시에는 오늘은 이러고 왔지만 좀 이거는 약간 작업복이고 진짜 그냥 이렇게 하고 다니죠, 평상시에는.
네. 네. 이렇게. 근데 요건 편해서 하시는 거죠?
그쵸?
그 좋아하시는 스타일이 있나요?
좋아하는 스타일은 이런 스타일 좋아하죠.
아, 이런 스타일 좋아하세요?
예. 근데 그렇다고 이런 걸 입고 다니지는 않지만 그 부르는 노래나 또 제가 참석하는 자리 이런 게 좀 이런 쪽이 많으니까 더 자연스럽고 좀 더 편하게 느껴진다고 해야 돼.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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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아, 그래요?
예.
오. 제가 이렇게 이제 이미지 진단을 하는 겁니다.
어, 어,
제가 이제 얼굴을 넣어놨어요.
예.
일부러. 명랑한, cute, 캐주얼, 완전 캐주얼.
어, 어,
약간 포근한 느낌의 이런 온화한 것도 나쁘지는 좀 않고, lively.
어. 하, 예.
약간 요 포즈.
예.
저는 이거 하면서 좀 깜짝 놀랐던 게 얼굴 합성한 게 아니라 진짜 입으신 줄 알았어요.
네. 어, 글램 시크.
느낌이. 네, 약간 류승범 님의 이런 좀 이제 내가 도대체 어떤 이미지에 있는지를 제가 이제 볼 거예요.
아, 네네네. 어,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는 옷 입는 걸 좋아하는 타입이어가지고, 이거 학교 갈 때, 그 다음에 요거는 무대 노래할 적에, 평상시에는 약간 이쪽이나 이쪽 사이?
네, 네, 어, 네. 네. 음, 음. 어, 간단하게 이제 측색기라는 걸 해볼 거예요. 볼 한 번씩만 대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오, 노란기가 많으시네요.
맞아요. 간이 필요하냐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네, 근데 실제로 좀 그럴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진짜 저희, 저희가 가끔씩 이렇게 하거든요. 왜냐면 밝기는 엄청 밝으세요. 그래서 어렸을 때는 더 하얘셨을 것 같은데 이제 점점 나이가 들면서 노래지는 거지 까매지진 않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학교 다닐 때 제가 백곰이었거든요.
아, 그래요? 엄청 하얘서?
별명이. 너무 하얗고 뚱뚱해가지고 <laughs> 백곰.
네. 남자분들 평균 밝기가 원래 한 육십삼에서 육십사 정도 되는데 육십오예요.
네. 네.
메이크업 받으실 때 저는 노란 사람입니다 라고 선언해 주시면 <laughs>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아. 네. 옐로우 맨. 예. 걱정돼. 내가 너 가끔씩 우리 팬분들의 엄청난 질타를 받잖아. 나의 패션 때문에.
제일 충격적이었던 패션이 뭐냐면
학교에서 그걸 찍었잖아. 그래서 그거를 예상을 못한 거야. 그게 안 어울릴 거라는 거를. 맞아. 세트가 있을 줄 알았지, 나는.
아니, 나는 되게 특이한 옷을 좋아하거든. 선생님, 저는 그런 걸 안 좋아해요. 뭐냐면 남친 룩.
왜 안 좋아하세요, 남친님?
너무 뻔하잖아.
이쪽이 쿨, 웜. 핑크색보다는 사실 이쪽으로 갔을 때가 좀 더 자연스럽긴 하거든요.
음. 음.
왜냐면 핑크색만 좀 보이는 것 같고, 얘는 그래도 자연스럽게 내 얼굴이랑 매치가 돼서 웜 쪽이 그래도 괜찮다라고 보이긴 하는데요.
음. 음. 어. 네.
이쪽이 웜, 이쪽이 쿨.
어.
보이시죠? 채색이 너무 빠지는 것보다는 색깔이 어느 정도 있는 게 훨씬 더 예쁘신데요?
음.
완전 검정머리보다는 약간 오늘처럼 좀 브라운이 좀 섞여 있는 머리가 더 예쁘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완전 무채색으로 가면은 힘이 좀 빠져 보인다 라고 보이네요.
어. 네네네.
얘는 웜, 요게 쿨.
음? 어.
저는 요것도 괜찮은데 노란기가 좀 올라와서 한 요 정도 사이가 제일 좋은 것 같고요.
음. 음.
이쪽으로 가니까 갑자기 좀 질려 보여서.
맞아요. 제 얼굴이 지- 많이 질려 보여요. <laughs>
둘 다 웜 쿨 괜찮다는 거는 진짜 스펙트럼이 넓다.
어.
그만큼 입을 수 있는 색이 많다.
어.
제가 봤을 때는 웜 쿨보다 안 어울리는 특정 색상이 있을 거예요.
맞아요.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있는데 저는 초록색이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초록색, 주황색. 제가 생각했을 땐 요게 이제 초록.
맞아요. 네.
초록 안 어울리네요.
네.
제일 안 어울리는 그 이유는 얘가 노란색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네. 아.
그것 때문에 안 어울릴 가능성이 높다.
아.
본격적으로 작은 천으로 한번 해볼 건데요. 쿨 톤이 이게 너무 잘 보이죠? 너 오늘 분홍색 입었니? 라는 것만 생각날 수 있게.
아.
이러면 안 되고 내 얼굴이 잘 보여야 되기 때문에 같은 분홍색이라도 약간 노란기를 좀 머금어 줘야 이 얼굴 톤이 비슷비슷하게 맞는 거죠.
아. 어.
보시면 얘랑 이렇게 봤을 때 얘가 너무 튀는 거예요. 그래서 웜 톤 쪽이 좀 더 맞을 수 있겠다.
어. 어.
그래서 요거는 이제 봄이에요. 봄 라이트고 그 다음 여름 라이트 한 번 더 볼 건데요.
음.
요게 이제 여름 라이트. 오, 여름 라이트도 나쁘지 않은데요. 그러니까 선명하면 피하면 괜찮다.
어.
그럼 노래 보이는 거를 좀 피해서, 오, 안 되겠는데요, 얘는.
네. 어, 이렇게 보니까 또 그 공통점이 있네요.
파란색. 그러니까 저희가 웜 쿨은 별로 안 타시고 노란기가 조금 섞이면은 진짜 노래 보이네요.
어. 안 어울린다.
네.
예.
회색은 평소에 아까 좋아하신다고 했죠?
저 좋아해요.
그레이 섞여 있는 거.
예.
네, warm, cool.
음?
어, 진짜 별로 막 회색으로 갈 <laughs> 무표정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일단은 웜이에요. 무조건 웜입니다. 근데 웜인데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오렌지색, 갈색 이건 입으시면 안 된다.
어. 예. 저는 갈색 되게 좋아하는데.
갈색 중에서 이제 제가 보여드릴 건데 요런 색깔 있죠?
예.
이 색깔보다 어두운 걸 입으셔야 돼요.
어두운 거. 어, 어.
얘는 너무 노래서 저희 얼굴이랑 거의 비슷해 보일 수 있다 라고 <laughs> 보시고요.
맞아요. 음.
그죠?
그래서 이렇게 입으셔야 얼굴이 훨씬 깔끔하게 잘 보여요.
어, 맞아요. 이런 갈색 좋아합니다.
네, 근데 이렇게 됐을 때는 이 너무 통일감이 있으니까 어, 얘도 괜찮은데요?
네. 음. 그죠? 저 이, 이, 이런 색깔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런 거? 네, 이런 것도 괜찮아요. 얼굴이 좀 밝아지면서 예쁘네요.
음.
얘도 괜찮고.
음.
자꾸 미소를 지으세요. <laughs> 자꾸 이렇게.
마음에 들어서. 어.
카키색 한번. 카키색은 안 될 것 같은데요?
안 돼요?
네, 카키색 말고 차라리 카키색 입으실 거면 좀 밝은 브라운을 차라리 선택하시는 게 오히려 나아요.
네. 어, 난 진짜 그 야상을 엄청 많이 입고 다니는데 그게 안 어울렸구나.
아, 네.
선생님 표정이 너무 모든 걸 말해줘야.
드러나는.
난 쿨한 남자가 되고 싶었는데.
톤이 중요한 게 아니라 명도 채도가 중요하다.
어, 네.
흐린 애들, 그런 애들이 훨씬 잘 어울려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선명한 느낌, 그러니까 아이라인도 진하게 그리고 강인한 느낌은 안 어울리고 진짜 부드럽고 온화한 느낌이 진짜 잘 어울리신다.
음. 어, 어,
약간 캐나다 할아버지처럼 뭔가 이렇게 <laughs> 흔들의자 하면서 온화하면서 어 왔어?
어, 캐나다 할아버지. 예.
뭐 이런 분위기가 더 잘 어울리신다.
아, 아, 갑자기 선생님 말씀하시니까 꼭 입술 바르라고 했던 걸 까먹었다는 생각이. 어떻게 또 혼난다, 또 혼난다 또. 아, 아, 초록이 잘 안 어울리는 건 맞는 사실이었군요.
초록, 오렌지, 노랑 안 됩니다. 낙엽이 막 떨어지는 그런 곳에서 사진 찍는 <laughs> 그늘에서 찍는 게 그리고 더 예쁘고요.
예. 많이 찍었던 것 같은데 지금까지. 아, 그래요. 예.
너무 햇빛을 받는 거는 안 좋고
예. 어.
이렇게 베스트 올렸을 때랑 worst, 베스트.
음. 어. 어, 이 파란색이 worst구나. 우리 호영이는 이런 게 참 잘 어울리는데.
그럼 서로 같이 계시면 안 되네요.
난 이 모양 좋은데.
서로, 서로의 worst.
서로 빨주노초 파남보 이런 게 안 어울리는구나.
네. 네. 요거랑 그래서 얘는 이렇게 분위기가 이어지는데 얘는 약간 탁, 딱 끊기는 그 느낌이 있는 거죠.
어, 뭔지 알지? 그 애매모호한 느낌. 선생님 이게 혹시 성격이랑도 관련이 있나요?
아, 그건 없는데요.
아, 네.
네. 네.
<laughs>
딱 등장하면은 바로 보이는 그거보다는 어, 왔었나?
네. 어, 은은하게.
하는 그런 은은한 그런 게 진짜 잘 어울리시는 거예요.
아, 이런 것도 괜찮죠?
얘가 웜이고 얘가 쿨인데요. 둘 다 진짜 쓰셔도 전혀 상관이 없는 분이라서.
네. 어, 얼쑤. 한복 입은 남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일부터.
이제 얼굴형 제가 한번 볼 건데요. 코랑 미간 일 대 일은 맞는데 거기에 이마도 맞는데 턱이 좀 깁니다.
이런 거 방송에 나가야 되겠니? <laughs> 어?
어, 이런 거 무슨 어, 렛미인도 아니고 이거.
이마를 덮는 거는 턱이 더 길어 보이긴 합니다.
어, 맨날 나 맨날 덮으라고 하는데.
그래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까주시는 게 오히려 요 중안부가 조금 짧아가지고 귀여운 느낌이 좀 나거든요.
예. 예.
요 부분이.
어.
그러시면은 브이넥을 지금처럼 입어주셔야 여기 공간이 좀 있어야 돼요. 덮을 때는 여기 공간이 있어야 되고요.
예? 있어야 된다. 아.
여기를 깔 때는 공간 좀 올리셔도 됩니다.
아, 네네네. 예.
제일 안 되는 거는 터틀넥 같은 거. 요렇게 올라와 있는 거.
어, 진짜요? 어, 저는 진짜 보온을 위하여 터틀넥을.
요런 거는 생각보다 자주 하신다고.
예, 맞아요.
약간 비대칭이 있으시네요, 이쪽으로.
네가 여기 오자고 했니?
얼굴형으로 봤을 때는 여기나 이런 요런 데가 진짜 예쁘게 딱딱 튀어나와 계셔가지고 이 옆태가 엄청 예쁘신 요런, 요런 턱이 사실 남성적이고 되게 예쁜 턱이거든요.
음.
대부분 좀 직선감이 있는 얼굴형이에요. 눈썹도 거의 갈매기 눈썹 없이 직선이시고 눈도 약간 이렇게 내려가는 순한 느낌으로 직선감이 좀 있어요.
아, 이게 약간 나이 들수록 점점 내려와요, 이게.
저는 이렇게 동글, 동글동글. 패턴감 한번 볼게요. checkerboard가 좀 안 어울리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이런 동글 동그랗게. <laughs> 오, 이거 너무 예쁜데요?
아, 어, 저 이거 좋아합니다. 아, 이 그래 이런 거 나 좋아하는데.
그래도
그래도 괜찮다잖아.
뺐어요.
뺐대요.
어.
<laughs> 그러니까 약간 이런 요란한 패턴들이 좀 안 어울리시네요.
어, 저는 이, 이거 뭐라 그러죠, 이거?
응, 하운드투스.
하운드투스. 저 이거 되게 좋아해요.
네. 이거 괜찮은데요? 그러니까 다 정렬된 거 있죠?
어.
지금 보이는 거 보시면 다 이렇게 약간 정렬이 되어 있는 것들이 좀 잘 어울리시네요.
아. 이런 게 뭔가 좀 클래시컬한 거 같죠?
네.
제가 그런 사람이어서 그런 게 잘 어울리는 것처럼 보이는 걸까요? 아니면 정말 그게 어울려서 제가 그런 사람이 된 걸까요?
근데 그거는 약간 양쪽에 차이가 있어요. 근데 추구미가 너무 강력한데 옷을 비싼 걸 하나 샀는데도 매치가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들고 오세요.
어떻게 하면 어떻게 당근이지?
이미지 한번 볼 건데요.
네.
이거는 이제 귀여운 이미지예요. 동적인 뭔가 다이나믹한 이런 패턴이고요.
어. 어.
저희는 좀 깔끔했을 때가 오히려 정돈이 잘 됩니다.
네.
이것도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네.
오, 잘 어울리시는데요? 그러니까 깔끔한 것보다는 어느 정도 소재감 있는 게 더 훨씬 예쁘시네요.
맞아요. 네. 그래서 뭔가 티셔츠도 방금 산 거보다는 뭔가 빈티지 같은 걸 좋아하고, 어.
네. 오, 벨벳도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
저는 이 비로도는 뭐 약간 저의 워너비죠.
네. 향수 같은 거 선택하실 때도 너무 스파이시한 느낌의 강한 느낌보다는 진짜 우디, 스쳐가면 어디선가 났는지 모르는 그런 향들이 진짜 좋은 거예요.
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너무 튀는 거보다는 좀 은은하게 담기는 거를.
맞아요. 네.
무대에 서는 사람이나 연예인들은 튀어야 된다는 그게 있잖아요.
챗지피티가 인정한 연예인인데 말이야. 어. 옛날에는 이제 막 이것저것 해보고 싶고 도전해보고 싶은 게 많으니까 스파 브랜드나 또 막 그런 거를 이것저것 막 많이 사보고 도전을 했다면 한 살 한 살 나이가 들어가면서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잘 어울리는 것도 좀 알게 모르게 찾게 되고, 기왕 살 때 좋은 소재 비싼 걸 사서 오래오래 입어야겠다, 옷장이 막 많아지는 게 아니라 좀 추려야겠다 그런 생각 많이 드는데 말씀을 듣고 나니까 확실하게 예, 와 닿는 것 같네요.
네. 네. 음. 어. 네. 받으시고 아셔야 되는 거.
예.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컬러만 중요한 게 아니라 소재감도 진짜 중요하고 추구미랑 얼마나 이제 같은지도 중요하다.
네네. 음? 그리고 어,
그래서 퍼스널 컬러를 그냥 웜 쿨이 진짜 문제가 전혀 아니에요.
예, 명심하겠습니다. 어, 어,
예, 유튜브 채널처럼 완전 클래식한 게 진짜 또 엄청 엄청 또 잘 어울리고 여기도 이제 다른 클래식이지만 또 클래식.
어, 제목 잘 붙인 거, 예.
음.
좋아하는 브랜드 있으세요?
완전 있지. 나의 최애 브랜드는 폴로 랄프 로렌.
음.
클래식의 대명사여가지고 꽈배기 니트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런 거는 그냥 다 십 년 이상 제가 입고 있으니까.
네.
그리고 내가 오늘 선생님하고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면서 또 더 깨닫게 된 건 뭐냐면, 옷은 입어보고 사야 된다. 아, 오늘 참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아, 아주 즐거웠고 이런 세상이 있는지 진짜 몰랐고, 내돈내산이잖아. 나한테 잘 어울리는 걸 알고 있어야 친숙하고 또 가깝게 다가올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창피하지만 오늘 진짜 처음 해본 것 같아. 지금까지 그냥 내가 좋은 걸 하면 됐지 뭐 약간 이런 마인드였으면 남 생각도 좀 해야 되는 것 같아. <laughs> 오늘 아주 재밌게 놀았네. 데리고 와줘서 고마워.
집에 와서 옷장놀이 같은 거 하실 건가요?
아니. <laughs> 앞으로는 참고를 할 거야. 근데 가끔 그럴 때 있지 않아? 이게 나한테 잘 안 어울리는 줄 알면서도 어느 날은 그냥 약간 반항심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그냥 입을 거야 이런 날이 좀 있지 않아?
고상한 셔츠였어요.
<laughs> 어, 나는 앞으로 그런 거를 입을 거란다. 왜냐면 열려라 카이니까. 열려라 카이.